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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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반신욕 시원하게 했다. 시원하게 했다. 왜 죽을려냐고요? 온몸에 알이 배겼어. 온몸에 알이 배겼다. 오츠카레. 아이, 나도 보고 싶어. 오늘 힘들어서 따로 운동 못하겠다고요? 오늘은 진짜 못할 것 같아. 운동은 <laughs> 아니 <laughs> 잠시만. 아니 그래도 어? 오랜만에 왔는데 운동 얘기밖에 없네 아주 그냥. 호텔에 마사지 받는 거 없냐고요? 마사지 받는 곳이 없다. 반신욕 갑자기 왜 했냐고요? 반신욕 근육 풀어주려고 했어요. 스트레칭? 스트레칭 귀찮다. 지금 일어날 힘이 없다. 준수 형 한번 인사하고 가세요. 비비들, 비비들한테 빨리 빨리 인사. 빨리 빨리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준수 형 실수로 들어간대. 혜리야 나 이번 주 토요일에 오디션 보는 응원해주라. 화이팅! 할 수 있다. 밥 먹었냐고요? 밥 먹었어요. 그 편의점에서 뭐 이것저것 사서 먹었어. 배고프냐고? 지금 꼬르륵 소리 난다고? 그러니까 지금 이거 꼬르륵 소리가 아니라 그 준서 형도 반신욕을 해가지고 그 준서 형이 물 받는 소리예요. 이거 꼬르륵 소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꼬르륵 소리가 아니에요.
꼬르륵 소리처럼 들리긴 하네. 콘서트 어땠냐고요? 진짜 재밌었지. 크림 브륄레? 먹어야 되는데. 한국에서 진짜 하고 싶다, 콘서트. 아프냐고? 아픈 데는 없는데. 아픈 데는 없어요. 내가 더 보고 싶다. 이제 한국에서 스네이크 보여줘야 돼. 안무가 누군지 몰라도 잘 찾더라. <laughs> 그렇지, 근육통이 전신에 있을 뿐이지. 그 내가 지금 전화를 오래 못할 것 같아서 온몸이 아파가지고 그 뭐야 그 콘서트 비하인드는 다음에 한국 가가지고 전화로 자세히 풀겠습니다. 알죠? 내일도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 동길이 형이 다 풀어줬어요? 나도 풀어줄게 나중에. 응? 아니 오 분 십 분 정도 더 할 거예요. 나 보내지 마. 왜 보내? <coughs> 아유, bless me. 보내지 마. 아유, 미안합니다. 아유. 해리 없는 한국 재미없다고요?
오디션 볼 때 꿀팁 있냐고? 오디션 볼 때 그냥 내가 짱이라고 생각하고 자신 있게 보세요. 그리고 자기가 잘하는 뭐 춤이나 노래라든가 비주얼이라든가 뭐 그런 걸 어? 한껏 뽐내세요. 그럼 붙을 수밖에 없어. 한국 눈 진짜 많이 왔다고? 눈도 눈이 쌓였어? 아, 서울은 별로 안 왔어? 눈이 무섭게 왔다고? 내가 잠시만, 내가 가면은 난 캐스팅이잖아. 아니 근데 내가 가면은 눈이 아직도 있을라나? 강원도는 눈보라 쳐서 밖에 나가기 무서울 정도였다고? 그럴만 하겠다. 약간 눈, 눈보라처럼 오면 좀 무섭긴 해. 눈 또 온대요? 진짜? 또 내렸으면 좋겠다. 일본 음식 뭐 먹었냐고요? 일본 음식, 일본 음식 뭐 먹었더라? 라멘이랑. 근데 이번에는 아예 쇼핑할 시간도 없었고 돌아다닐 시간도 없었고 그냥 진짜 그냥 스케줄밖에 할 시간이 없었어가지고 뭐 맛있는 막 다양, 다양한 걸 못 먹었어요. 라멘이랑 몬자야끼랑 그냥 편의점 음식밖에 못 먹은 것 같은데. 맞아, 빈티지샵도 못 갔어요. 시간도 없어가지고. 내일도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아예 이번에는 자유시간이 없어서 어제 쇼핑 못해가지고 속상하긴 해. 잘 챙겨 먹고 다녀. 잘 챙겨 먹긴 해요. 야근 중인 비비들한테 응원 좀 해달라고요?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아, 야근 미쳤네.
나 근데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콘서트 한 번 더 하고 싶어요, 진짜. 솔로 무대 잘했다고요? 감사합니다. 하, 콘서트 한 번 더 하고 싶다, 진짜로. 브이로그? 브이로그 찍을 시간도 없다, 지금. 모두의 소원으로 한국에 열어주세요. 진짜 진심으로 하고 싶다. 음, 참 회사한테 잘 말해보겠습니다. 자자고요 이제? 아이 싫어, 더 할 거야. 전화 더 하자. 왜 자꾸 보내요? 보내지 마. 일본 티엠아이, 티엠아이 하나? 일본에서 티엠아이? 뭔가 이번에 좀 느낀 건데 약간 약간 그 분위기가 약간 나랑 좀 맞는 것 같긴 해. 사진 많이 찍었냐고요? 사진 많이 찍었어. 약간 그, 약간 그 감성 뭔지 알죠? 감성. 한국보다 많이 안 춥냐고요? 한국보다 뭔가 좀 한국보다는 따뜻한 것 같은데? 동영상 안 보내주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 내가 인스타에 올린 그 동영상을 보내주고 싶은데 이게 왜 안 보내지지? 막 맞는 파일이 아니다 뭐, 어, 뭐 안 보, 뭐 이렇게 뜨던데. 덥지 않냐고요? 덥진 않은데. 환호해서 잘다. 맞아, 파일 형식이 다른 거라고 떠요. 막, 뭐, 뭐 그런 것들. 응, 그렇게 뜨는데. 도쿄 피드 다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열받게 하네. <laughs> 열받게 하네. 그러니까 다른 컬로 인투 코딩 해야 된다.
뭔가 내가 직접 찍은 영상 아니어서 그런가? 딱 삼십오 분까지만 할까요? 삼십오 분? 진짜 오래 하고 싶은데, 오래 해주고 싶은데 진짜 그 내일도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 미안해요. 진짜 미안해. <laughs> 진짜 미안해. 딱 십오 분까지, 아니 십오 분이래. 삼십오 분까지만. 진짜 미안해요. 응, 한국 가서 오래 할게. 한국 가서 제대로 시원하게 씩씩하게 할게. 아, 삼십오 분에 끊읍시다. 한국에서 영통하기 한번 내가 진짜 노력해볼게. 아이돌 돼서 오빠랑 컴백시 이겼지만 첫 번째로 오빠한테 가서 같이 챌린지 찍자 할게. 그래라. 가보자. 후배가 되렴. 전화할 때 예고해줘. 알겠습니다. 얼굴 안 보시라고요? 안 돼. 이거 어떻게 보여줘 지금. 지금 딱 잘라고 지금 누웠는데. 그리고 지금 위통 벗고 있어요. 안 돼. 해리 목소리가 너무 보고 싶다고요? 나도 보고 싶다. 시리야 카메라 켜줘. 아, 짜증나. 아, 저 시리 드립은 진짜 말도 안 되네. 와. 누가 자꾸 창문 닦는다고요? 아, 짜증나.
아, 재밌다. 오랜만에 버블 라이브 하니까, 전화하니까. 근데 진짜 오래 못해서 진짜 미안해요. 진짜 진짜 미안해. 미안해 진짜. 저도 자주 할게요. 진짜 미안해. 사랑해. 한 시간만 더 하자고. <laughs> 진짜 하고 싶은데 나랑 준수 형도 둘 다 자야 돼가지고 진짜 미안해요. 오늘, 오늘은 이해해줘. 사랑해. 사랑합니다. 빨리 지금 사랑, 사랑한다고 빨리 보내주세요. 그래야 잘 잘 것 같아. 빨리 사, 사랑한다고 보내주세요. 사랑해. 안녕. 이쁜 꿈 꿔요. 바이요.